출애굽기 7장입니다. 본장에는 바로를 한 차례 만나 실패하고 낙심해하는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다시 용기를 불어넣으셔서 다시 바로를 만나도록 소명을 주시는 장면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이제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에 복종하여 앞서 자신의 요청을 거부한 바로를 향해 10가지 재앙으로 정면 도전을 하기 시작합니다. 첫 번째 재앙은 피인데요. 14절에서 25절에 기록되어 있죠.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에서 내보내라는 하나님의 절대 명령을 거부하는 바로에게 지팡이가 뱀이 되게 하는 이적을 보였으나 오히려 그는 마음이 더욱 완고해졌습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 단순한 이적이 아닌 엄중한 심판인 10개의 재앙을 내리기 시작하는데요. 그것은 혹사당하는 이스라엘 백성을 놓아줄 것을 거부한 것에 대한 심판이었을 뿐만 아니라 이집트의 거짓 신들에 대한 참 하나님의 절대적인 능력을 입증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이 심판은 피재앙으로부터 시작하여 이집트의 신들을 차례로 파괴시키다가 바로의 장자 죽음에서 정점을 이루게 됩니다. 10가지 재앙은 크게 4그룹으로 4그룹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각 그룹의 첫 번째 재앙은 첫째, 넷째, 일곱째가 바로가 아침에 나일강에 나오면서 아마도 나일강의 신의 크눔에 제사를 드렸던 것 같습니다. 경고가 주어지고 재앙이 시행되었습니다. 첫 번째 재앙들은 피, 개구리인데요. 진저리 나는 재앙들로서 아론의 지팡이가 사용되었습니다. 바로의 반응은 완고하였고 피 재앙과 개구리 재앙이 이 재앙들은 개구리 떼 없애주면 백성을 가게 했다. 요술사들의 지혜를 듣지 않고 있습니다. 두 번째 재앙들은 파리, 가축 전염병, 악성 피부병인데요. 성가시고 고통스러운 것들이었고 지팡이가 사용되지 않았습니다. 바로의 반응은 완고하였고 파리 재앙은 자기 땅에서 제사 드릴 것을 제한 나중에 떠나되 멀리 가서는 안 된다고 했으나 다시 약속을 거두어 드림으로써 일어난 일이고요. 가축 전염병과 악성 피부병이 있는데 이것은 요청을 거절하였을 때 일어난 것입니다. 세 번째 재앙은 우박과 메뚜기와 어둠인데요. 자연계에 대한 재앙으로 모세가 지팡이를 사용하였습니다. 바로의 반응은 여전히 완고하였고 우박 재앙은 멈추게 하면 나가는 것을 허락을 하고 다시 약속을 어긴 것입니다. 메뚜기 재앙은 남자들만 갈 것을 또 제외했고 자신의 죄를 인정했는데 그것 때문에 나온 거고요. 어둠의 재앙은 가축 외에 사람들만 갈 수 있다고 또 한 것입니다. 네 번째 재앙은 장자의 죽음인데요. 바로에게 직접 미친 재앙으로서 장자가 죽음으로써 이집트인들을 모두에게 최대의 비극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아마도 10개의 재앙은 9개월에 걸쳐 일어났을 것인데 피 재앙은 나일강을 범람하는 때에 있고요. 우박 재앙은 보리가 익고 아마가 활짝 피었을 때 1월이었고 메뚜기 재앙은 동풍이 불어 날아오는 때 3, 4월이었고 장자의 죽음은 유월절 때 4월에 일어났던 것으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명하시는 것은 14절에서 19절에 나와 있는데요. 모세가 행한 이적을 보았지만 바로는 마음이 완고하여서 이스라엘 백성을 내보내는 것을 계속 거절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가 아침에 물이 있는 곳으로 나올 때 그를 만나라고 모세와 아론에게 명하셨습니다. 나일강은 7월 8월에 범람하여 상류 지역에 있는 비옥한 흙을 가져다 주어 풍성한 곡식을 얻게 했으므로 신으로 경배되었습니다. 아마도 바로는 아침에 이 신에게 제사를 드리려고 나왔던 것 같습니다. 모세가 바로에게 히브리 사람들, 즉 강을 건너온 사람들이라는 뜻으로 하나님의 위대한 선민임을 나타내고 있죠. 하나님께서 내 백성을 보내어 광야에서 나를 예배하게 하라고 하셨다라는 말씀을 듣지 않았으므로 강물이 피가 되게 하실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18절에 계속해서 이집트에 있는 모든 물, 즉 강과 운하, 늪, 심지어 나무 그릇과 돌 그릇 안에도 피가 고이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19절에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 모세와 아론이 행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 아론의 지팡이로 나일 강물을 쳤고 물은 모두 피로 변했습니다. 그 결과 물고기가 죽고 악취가 나서 물을 마실 수 없었습니다. 사실상 이집트인들에게서 있어서 나일강은 사람뿐만 아니라 가축과 짐승에게는 생명의 근원이었고 또한 이집트인들의 신이기도 했습니다. 또한 그들은 그들의 신들이 나무와 진흙과 돌로 만든 우상들과 형상들을 가운데 있다고 여겼는데 그 기록은 신명기 29장 16절 10절에 나와 있죠. 그곳에 있는 물들이 피로 변했다는 것은 그들에게 실로 충격적이었을 것입니다. 현대주의자들은 나일강이 핏빛으로 된 것은 붉은 황토나 적충류 등에 의해서 그렇게 보였다고 하지만 바로나 그 신하 안에 이집트 사람들이 피와 황토색을 분별하지 못했다면 그것은 또 하나의 기적이 될 수도 있을 것이었습니다. 바로가 완고해져서 그들의 말을 듣지 않았다고 22절에 나와 있습니다. 요술사들은 나일강과 모든 물이 피로 이미 변했었기 때문에 모세와 아론이 행했던 것과 똑같은 기적을 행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아마도 그들은 자기들의 은밀한 술법으로, 즉 눈가림으로 하는 교모한 속임수로 바로의 눈을 속였고 그로 말미암아 바로는 완고해져서 그들의 말을 듣거나 관심을 기울이지 않고 궁궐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이집트인들은 땅 속에 들어있는 물은 피가 안 되었으므로 파서 마실 수가 있었고 7일이 지난 후에는 정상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피재앙은 하나님의 만물을 주장하시는 만유의 주인이시며 우상과 마술은 거짓된 것이고 그것을 신뢰하는 자는 고통과 죽음을 당하게 될 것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기록들은 로마서 12장 36절 그리고 시편 16장 4절 그리고 예레미야 10장 1절에서 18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멘.
7장에 나오는 히브리어를 공부해 보겠습니다. 7장 1절의 대언자인데요. 대언자를 읽을 때 나비로 읽습니다. 대신 말을 전하는 자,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예언자, 선지자를 일컫기도 합니다. 4절에 나오는 심판은 셰페티, 셰페티, 원뜻은 재판하다, 다스리다, 재앙, 국문, 징벌을 뜻하고요. 11절에 나오는 현인은 하캄인데 원뜻은 지혜롭고 현명한 자, 점설술 등의 해박한 마술사, 요술가를 가리키기도 합니다. 아마도 그들 중 두 명은 얀네와 얌브레스였을 것입니다. 이 기록은 디모데후서 3장 8절에 기록되어 있죠. 그리고 14절에 나오는 완강하여는 가베드, 가베드라고 있습니다. 원뜻은 무겁다, 둔하다, 교만하고 고집스러움을 말하는 것이고요. 16절에 나오는 히브리 사람은 히브리, 이브리라고 읽는답니다. 이브리. 원뜻은 가로지르다, 건너가다. 조상 아브라함이 큰 강 유브라데스를 건너서 팔레스타인 지역으로 이주해왔음을 시사하는 말이라고 합니다. 이스라엘 사람을 뜻하는 관종적인 표현입니다. 이브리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23절에 나오는 관심을 가지지도, 다시 말하면 관심을 가지지도 않았다는 얘기인데 사트 레브라고 있습니다. 사트는 향하다, 레브는 마음을 의지를 말하는데요. 이것을 합친 말로 마음에 담아두거나 생각을 기울여 고민함을 뜻한다고 합니다. 아멘.